안녕하세요. 어, 설문동 언니예요. 오늘의 한국 전래 동화는 거지와 장사꾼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평화로운 작은 마을에 장사꾼 한 명이 살고 있었어요. 이 장사꾼은 물건을 파는 재주가 아주 좋았지만 마음씨는 그리 좋지 않았답니다. 장사꾼은 늘 자기 이익만 생각했고, 특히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보면 깔보며 장난처럼 거짓말을 하곤 했어요. 사람들은 그를 욕심쟁이 장사꾼이라고 불렀지요. 어느 날 장사꾼이 장터에서 물건을 팔고 있는데 저 멀리서 초라한 행색의 거지 한 명이 힘없이 걸어왔어요. 거지는 며칠을 굶었는지 배가 너무 고파 보였답니다. 거지는 용기를 내어 장사꾼에게 다가갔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배고픔과 간절함이 가득했지요.
나으리, 배가 너무 고픕니다. 제발 먹을 것을 조금만 나눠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장사꾼은 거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는 거지를 놀려줄 생각에 신이 났답니다.
좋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주마. 대신 내 문제를 맞히지 못하면 넌 내 심부름이나 하러 다녀야 할 거다.
거지가 고개를 끄덕이자 장사꾼은 으쓱대며 첫 번째 수수께끼를 냈어요. 장사꾼은 거지가 절대로 맞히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지요.
하늘에서 떨어지고 사람들은 그것을 두려워하고 물건을 망가뜨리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거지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이 생각하더니 이내 눈을 번쩍 뜨고 대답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답니다.
벼락입니다.
장사꾼은 깜짝 놀랐어요. 자신이 일부러 어려운 문제를 낸 것인데 거지가 척척 맞히니 떡을 주기 싫었던 거죠. 그는 얄미운 미소를 지으며 슬쩍 말을 바꾸었어요.
<laughs> 틀렸어. 정답은 내 마음이었지. 내 마음은 언제 떨어질지 몰라 무섭고 물건도 망가뜨린다네. <laughs>
거지는 떡 한 조각도 받지 못한 채 터덜터덜 힘없이 자리를 떴어요. 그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발걸음은 무거웠답니다. 장사꾼은 거지를 속여 넘긴 것이 너무나 재미있었는지 하루 종일 낄낄거리며 웃었어요. 그는 돈을 세면서도 어제의 일을 떠올리며 흐뭇해했답니다.
다음 날 장사꾼은 또다시 거지를 속여넘길 생각에 신이 났어요. 그는 장터에 나타난 거지를 발견하고는 큰 소리로 불러 세웠답니다.
어이 거지, 어제 재미있었는데 오늘은 다른 문제를 내볼까? 이번에도 맞히면 내가 떡 한 조각을 두지.
거지는 어제처럼 또 속을까봐 걱정했지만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장사꾼 앞으로 다가갔어요. 장사꾼은 으스대며 두 번째 수수께끼를 냈답니다.
나는 늘 움직이지만 아무도 나를 잡을 수 없고 내가 멈추면 모든 것이 멈춘다. 나는 무엇일까?
거지는 장사꾼의 얄미운 표정을 보았지만 침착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는 망설임 없이 정답을 말했답니다.
시강입니다.
장사꾼은 거지가 또 정답을 맞히자 속이 뒤틀렸어요. 그는 억지로 크게 웃으며 엉뚱한 대답을 내놓았지요. 장사꾼의 비웃음은 장터에 크게 울려 퍼졌어요.
<laughs> 틀렸어. 정답은 내 웃음이지. 내 웃음은 늘 움직이지만 아무도 잡을 수 없고 내가 웃음을 멈추면 세상 모든 재미가 멈춘다네. 어리석긴.
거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는 장사꾼에게 복수할 마음을 굳게 먹고 조용히 자리를 떴답니다. 그의 발걸음은 더 이상 힘없지 않았어요.
그래. 다음엔 내가 널 골탕 먹이리라.
며칠 뒤 장사꾼이 여느 때처럼 장터에서 물건을 팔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아주 멋진 옷을 입은 손님이 다가왔답니다. 장사꾼은 그 손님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어요. 그 손님은 장사꾼에게 다가가 마치 큰 부자처럼 말했어요. 장사꾼은 돈 냄새를 맡았는지 눈을 반짝였답니다.
장사꾼 나으리, 이 보자기에 귀한 보물을 담아왔소. 당신에게 팔고 싶소이다.
장사꾼은 보자기 안을 들여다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 안에는 반짝이는 진주와 금붙이, 은붙이가 가득 들어있었거든요. 장사꾼의 얼굴에는 탐욕스러운 미소가 번졌답니다.
좋소. 얼마면 되오? 내가 전부 사겠소.
변장한 거지는 일부러 아주 싼 가격을 불렀어요. 장사꾼은 너무나 기뻐하며 서둘러 돈을 꺼내주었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된 것 같았지요.
장사꾼은 보물을 손에 넣자마자 신이 나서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는 얼른 보자기를 풀어 보물을 확인하고 싶었답니다. 장사꾼은 바닥에 흩어진 돌멩이와 쓰레기 조각들을 보고는 그제서야 모든 것을 깨달았어요. 며칠 전 자신이 속였던 그 거지가 자신에게 똑같이 되갚아준 것이었지요. 장사꾼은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어요. 그 뒤로는 누구도 함부로 속이거나 깔보지 않고 정직하게 장사하며 착하게 살았답니다.